아, 이거 이번에 내가 남아야
응, 응.
그거 깨지지. 자, 어서 가.
알았어. 하지만
같이 결정했잖아. 약속은 지켜야지.
그래.
어?
어, 그래. 약속은 지키라고 있는 거니까.
몸 조심해. 알았지?
응, 걱정 마. 너도 몸 조심해. 난 자유다.
오, 괴물이다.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아, 저리 가.
아, 아니야, 가라고 약속했잖아. 줄 건 줘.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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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나 날 좀 살려줘.
죽으려고 했던 녀석이 구질구질하게 목숨을 구걸하다니. 아니야, 가지마. 줄 건 줘. 내 친구를 그냥 놔둬. 저리 가, 이 괴물아.
네가 왜
널 도저히 두고 갈 수 없었어. 데리고 갈 수 없다면 차라리 여기서 함께 죽겠어. 저리 가!
괴물아!
오이, 우릴 건들지 마. 무서워하는 것 같은데?
무서워한다고?
아닌가? 계속 돌을 던져.
그래.
이게 바로 돌팔매?
어, 바뀐다.
너는 하루?
응?
하루? 역시 나 무섭지? 놀라게 해서 미안해. 너희와 친구가 되어 행복했어. 하룻밤의 꿈이었지만 얘기하는 게 그렇게 즐거울 줄이야. 어젯밤을 기억할 때마다 평생을 살아갈 힘을 얻는 것 같아. 고마워. 그리고 잘 가. 하루, 왜 그렇게 아련하게 말하는 거야?
하루.
왜
저 사람은 전에 본 그 아저씨야?
그런 거 같아.
죽었어?
응. 아, 괜찮으신 것 같아.
다행이다.
응? 여기가 어디? 몸은 좀 괜찮으세요? 어, 그런 거 같구나. 너희는 어제 본 아이들이구나. 내가 여기 왜... 어, 으, 머리가, 으, 이게 뭐지? 손수건 같은데요?
손수건?
잠깐,
왜?
어제 내가 하루에게 준 거잖아. 가지고 있으라고 했는데.
하루에게 너무 못되게 굴었어. 돌을 던지고 못된 말만 골라하고 상처가 컸을 거야.
나도 친구가 되기로 해놓고서는 이제부터라도 친구하자는 말도 못했는데. 으앙, 근데 괴물한테 괴물이라 그런 건 욕인가?
으앙.
독백은 똑같으려나?
다를 것 같은데?
여전히 이해할 수 없다. 그 겨울에 정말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 뭐라고 표현해야 할까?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 그때 이렇게 했더라면 또는 저렇게 했더라면이라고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을 상상하는 것도 이제는 하지 않게 되었다. 그저 무기력하게 있었던 일을 그대로 반추하고 받아들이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었다. 그 일이 있은 후 우리 둘은 산을 떠나 어른들의 도움을 받으러 갔다. 세상의 인식이 변해버렸던 일, 우리가 본 괴물, 하루라는 이름의 소년, 살해당한 사람, 살해한 노인. 어른들은 우리가 말한 것 중 노인이 살해했다는 것만 믿었다. 왜냐하면 그 일에 관해서는 제대로 양식을 갖춘 어른으로서 피해자의 배우자가 이를 고소했기 때문이었다. 아무도 우리를 믿지 않았다. 단지 두 아이의 환상이었을 뿐. 우리는 왜인지 그 노인에 관련된 일을 꿈이라도 꿨던 것처럼 취급했다. 깨어나고 싶었던 나쁜 꿈이었지만 그게 현실이 아니었다는 것이 우리에겐 유일한 구원이었으며 꿈에서 깨어나면 모든 것이 없었던 일이 될 수 있을 것만 같았다. 하지만 다른 이들에게는 그것만이 유일한 진실이었다. 모든 것이 끝난 후 경찰은 산 중턱에 있는 오두막에서 시체를 해부하던 그 노인을 찾아 체포했다. 그 노인은 뼈와 살로 만든 조형물 같은 것에 매달려 온몸으로 연행을 거부하였다고 한다. 경찰은 노인의 오두막에서 수많은 시체를 발견했다. 하지만 그것들은 모두 동물의 사체였다. 그 사건은 며칠 동안 장안의 화제가 되었지만 곧 모두의 기억에서 사라졌다. 노인은 정신 이상을 이유로 무죄 판결을 받고 병원으로 옮겨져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우리와 대화한 어른들은 하루와 괴물 이야기를 믿지 않았다. 우리도 그 모든 게 진짜가 아니었다고 받아들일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루와 대화를 나눴던 모닥불의 온기, 숲의 고요함, 밤새 울려 퍼지는 하루의 목소리, 그것을 잊을 수만 있다면. 괴물이 우리를 똑바로 바라볼 때 발이 묶여버린 듯 움직일 수 없었던 공포, 괴물의 끔찍하고 비인간적인 울부짖음, 그게 없던 일이 될 수 있다면.
그리고 그 뒤 일어난 일을 하나로 묶은 손수건. 그것을 없던 일로 할 수 있다면, 그럴 수 있다면. 나는 지금 내 열 살 시절 절친이 뭘 하고 있는지도 어디에 있는지도 모른다. 적어도 걘 나처럼 직장에서 긴 하루를 보낸 후 막차에 갇혀있진 않을 것이다. 열 살 때 친구들이 으레 그렇듯 내 친구와 나도 어느 순간부터 자연스럽게 놀지 않게 되고 자연스럽게 사이가 소원해졌다. 아마 그 겨울에 일어난 일이 시발점이었을 것이다. 우리는 둘 다 죄책감을 갖고 있었고 죄책감을 느끼지 않기 위해 서로를 피했다. 하지만 아무 일도 없었더라도 우리는 멀어졌을 것이다. 다른 중학교로 진학하는 바람에 어차피 그 애가 어디로 갔는지 몰랐으니까. 서로 성격도 배경도 너무 달랐던 우리들은 애초부터 친한 친구가 될 수 없었, 없던 사이였을 것이다. 하지만 딱 한 가지 확실한 게 있었다. 그 애는 나의 유일한 절친이었다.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친구와 겪었던 그 겨울의 일은 내 인생을 따뜻하게 비추고 살아갈 힘을 주는 등불이기도 했다. 모닥불 앞에서 모든 것을 털어놓고 함께 폭죽폭탄을 보며 웃었던 그때 인생의 의미 있다고 느꼈던 것 같다. 그 기억만이 내게 이 세상을 긍정할 마지막 희망을 준다. 그래서 평생 잊지 못할 것 같다. 그 겨울을 잊지 못한다. 눈이 내릴 만큼 춥지는 않았던 지루했던 겨울을. 그때의 일을 잊지 못한다. 이상하고 터무니없던 세상이 바뀌는 여행을. 내 친구를 잊지 못한다. 열 살이던 나와 세상에서 제일 친했던 그 친구를. 그 친구를 잊지 못한다. 내가 잃어버린 친구를. 내 자신을 잊지 못한다. 잃어버린 과거의 내 모습을. 엔딩 멘트는 갈리는 게 없는 것 같네.
응, 뒤에 독백 똑같네.
음. 안녕, 엄마. 늦은 시간에 전화해서 미안해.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 우리 마을 시장님 번호 좀 알려줄 수 있을까?
아니, 엄마는 알고 있을 거야. 동네 남자들은 다 엄마네 술집에 오잖아. 걱정할 거 없어. 그분 아들과 얘기하고 싶은 뿐이니까. 걱정하지 말라니까. 아무 말도 안 할 거야. 뭐 때문에 그러냐고? 그건 나도 잘 모르겠어. 그냥 그 애와 대화를 나- 대화하고 싶을 뿐이야. 찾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그러려면 걔가 꼭 필요하거든. 다시 만나야 할 친구가 있어. 그게 다야.
그거 알아? 나는 대사가 달랐어.
너는 대사,
나는 그 시장 아들내미 대사였어. 아빠한테 전화해서 시내에서 술집 하는 아주머니 전화번호 좀 알려달라고.
응.
그러니까 그러고 알고 있어 아빠 단골집이잖아 라고 얘기하더라고. 그건 알고는 다 똑같아.
그 부분을 어떻게 넣어야 되지? <laughs> 어?
어? 뭐 됐어?
기계 세상?
어, 나도 기계.
우린 이제 어른이야. 준내 어른이지.
머리 모양 봐.
어쩜 어릴 때랑 달라진 게 없을까?
이거 어른 목소리로 해야 되나?
아, 그냥 하면 되지.
난, 응.
응. 조심해서 걸어. 알았지?
매번 넘어지는 게 누군데?
어, 이대 어디서 한 거 같은데? 희한하네.
제일 처음에 했네.
이 산도 되게 오랜만이다. 아, 우리가 진짜 코 올리는 꼬꼬마 시절 때 여기 누비고 다녔는데.
여기가 뭐였지?
이거 지푸라기 이거 타가지고 올라가는 거. 밟고.
이야, 이제 커졌다고 아주 온갖 거 다 밟고 올라가네.
나는 백구십! 그리고 여기에서 떨어졌지.
야, 점프력 좋네.
아이고, 그때 이거 시소 타고 놀았는데.
응, 시소 붕괴됐어.
그만큼 세월이 많이 흘렀구나.
이런 거는 가볍게 피지컬로 이렇게
아, 이거 그거잖아. 다리 있는 거.
어, 다리 밑에서 받쳐준 거.
어, 그 다리 부식됐구나.
어, 끊어져서 밑에 있어. 와, 원래 이거 저 밧줄 타고 올라가서 막 했는데,
어, 이거 밧줄 쓰레기야, 이거.
어,
밧줄 낡아서 문드러진 거.
어, 위에 끊어진 거 있어. 얘도 다 망가졌네.
이게 뭐더라?
그 지푸라기 떨어지는 거 막아주는 거.
아,
낙사 방지. 여기에는 아마 저거 있었을 텐데, 다리, 물가.
어, 시소 다 망가졌어.
야, 우리가 여기 이런 건 피지컬로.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지고. 아, 원래는 여기 밧줄로 막 올라가고 이랬는데.
<laughs> 맞아. 이게 다 나무 블럭이었잖아, 이거, 이거.
음, 다 나무.
아, 어릴 때는 블럭 없으면 못 올라갔는데. 조금 해가지고.
야, 넌 아직 살아남아 있구나. 우릴 받쳐줬네.
어?
실족사할 뻔. 와, 이거 원래 여기서 이렇게 쭈루룩 타고 가는 건데.
아니, 이거 물이잖아, 이거.
어, 어, 물이어갖고 그거 타고 쭈루룩 해갖고 여기 오는 건데.
물이었잖아, 여기. 그리고 이거 우리가 올려놓은 박스 아니야? 그치? 퍼즐 풀고 올려놓은 박스.
맞아, 맞아. 이제는 커서 높은 데서 떨어져도 철푸덕 안 해.
헐. 어, 어, 그 죽는 줄. 어, 밧줄 쓰레기.
이거 봐. 철푸덕 안 해.
오!
이제 어른이라서 피지컬이 되는 거야.
야.
이 나무는 아직 살아남아 있네.
하루!
어, 하루 컸네. 뭐 먹고 산 거지?
어씨, 더 징그러워졌는데?
혹시 저 눈이 나이가 아닐까? 하루 눈이 일곱 개니까 일곱 살인 거야. 어? 어, 배신!
어, 먹힘.
하루가 배신했어.
먹혔어.
어?
어, 어?
여긴 하루 뱃속?
하루 운다.
맛있나 봐.
그, 저기 얘기하고 다시 내뱉, 뱉어주는 거지? 얘기하고 살려주는 거지?
아니지. 산속에 먹을 게 없었는데 고기 두 개가 제 발로 걸어왔는데.
아니.